박형식 씨의 둥그스름한 콧등은 체력이 적당하고 명예심이 강하다고 유추할 수 있으며 온순하고 정이 많아 대인관계가 원만한 편입니다. 반듯하고 잘생긴 콧대를 갖추고 있으므로 자신감이 넘치고 적극적이며 건강하다고 말할 수 있으며 끈기가 있고 추진력이 좋다고 말할 수 있으며 운세의 흐름이 좋게 흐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중년에 큰 성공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둥근 코끝을 갖추고 있기에 세상 살아가는 지혜를 일찍 터득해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경우가 많다고 말할 수 있으며 배짱이 좋고 자존심이 강한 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박형식 씨의 귀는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갖춘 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귓불이 구슬처럼 늘어져 있으므로 금전운이 좋다고 말할 수 있으며 안전된 생활을 합니다. 정이 풍부하며 체력이 좋고 정력이 좋습니다. 하지만 성적 욕구가 지나치게 많을 수 있으며 유혹에 약한 편입니다. 귀의 상부가 뾰족하므로 반성하는 마음이 부족하고 인생이 고독함을 나타냅니다. 건강관리에 항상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안정된 귀의 윤곽은 온후하고 보수적인 것을 나타내고 성격이 우유부단함을 나타냅니다. 눈꺼풀에 살이 약간 부족한 듯하고 눈 두덩이가 살짝 꺼져 있으므로 생각이 깊고 합리적이라고 유추할 수 있으며 감수성이 예민하고 소극적이고 대범하지 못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신경질적인 면이 있습니다. 직선적인 눈의 윤곽을 갖추고 있으므로 금전 감각이 뛰어나다고 말할 수 있으며 냉정한 편이며 타산적이고 현실적입니다. 눈동자가 흑백이 분명하므로 두뇌 판단력이 좋다고 말할 수 있으며 이런 눈동자를 가진 사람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대체적으로 현명한 편이며 예술과 학문에 재능이 있습니다. 눈썹이 짙고 약간 곡선을 이루므로 일과 애정 모든 일에 집착이 강하고 욕망이 강한 편입니다. 신중한 편이며 사고방식이 유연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식이 풍부하고 지혜로워 총명한 편입니다. 그러나 조금 여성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눈썹이 칼처럼 뻗어 있으므로 신념은 있지만 협조성이 부족하다고 말할 수 있으며 용기, 결단력, 의지, 실행력이 좋다고 말할 수 있으며 윤택하고 도톰한 입술을 갖추고 있으므로 목적을 위해 밀고 나가는 끈기가 좋아서 맡은 업무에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입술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입꼬리가 활처럼 올라갔으니 긍정적이고 진취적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인기가 많은 편이며 성격이 밝아서 함께 있으면 즐거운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말할 수 있으며 애정이 풍부하고 밝은 성격을 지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머리가 똑똑하고 똑부러진 면이 있으며 열정이 뛰어나고 행동력이 있기 때문에 일거리가 꾸준하여 재물복이 좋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집안을 일으켜 세울 정도로 특출나다고 말할 수 있으며 활처럼 올라간 입꼬리를 갖춘 사람들은 총명하고 두뇌가 명석한 훌륭한 인물이 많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에 약한 편이고 지나치게 낙천적인 면이 있으며 자존심이 강합니다. 관상 총평. 인기가 많고 애정이 풍부하고 밝은 성격을 지녔으며 생각이 깊고 두뇌 판단력이 좋아 합리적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편입니다. 조금 여성스러운 면이 있지만 열정이 뛰어나고 추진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며 운세의 흐름이 좋게 흐른다고 말할 수 있으며 특히 중년에 큰 성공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얼굴 특징. 흑백이 분명한 눈동자를 갖추었으며 뚜렷하게 뻗은 눈썹이 매우 인상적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윤택하고 도톰한 입술과 활처럼 올라간 입꼬리가 관상의 특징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관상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